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을 기다림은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만 나오기 때문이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시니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기울어가는 담과도 같고 무너지는 돌담과도 같은 사람을 너희가 죽이려고 다 함께 공격하니 너희가 언제까지 그리하겠느냐. 너희가 그를 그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릴 궁리만 하고 거짓말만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저주를 퍼붓는구나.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려라. 내 희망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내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은 내 견고한 바위시요 나의 피난처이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니 백성아 언제든지 그만을 의지하고 그에게 너희의 속마음을 털어놓아라. 신분이 낮은 사람도 입김에 지나지 아니하고 신분이 높은 사람도 속임수에 지나지 아니하니 그들을 모두 다 저울에 올려놓아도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다. 억압하는 힘을 의지하지 말고 빼앗아서 무엇을 얻으려는 헛된 희망을 믿지 말며 재물이 늘어나더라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말씀하셨을 때 나는 두 가지를 배웠다. 권세는 하나님의 것이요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주님, 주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아멘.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 현재 자신의 모습을 넘어지는 담과 또 흔들리는 울타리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을 통해 봤을 때 다윗의 상황은 곧 무너질 것 같은 그러한 위기 상황에 놓여서 원수가 그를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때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공격하는 원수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나요? 사 절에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를 꾀하는 책략가이자 또 거짓말쟁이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원수의 공격 가운데 언제 무너질지 위태로운 상황에 다윗은 어떻게 이 공격에 반응하고 있습니까? 개역개정을 보면 일 절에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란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기서 잠잠히 하나님만 바란다 라는 말은 침묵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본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어려운 것이 바로 침묵과 기다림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간절한 상황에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잠잠함이라고 번역한 이 표현은 사실 침묵이라는 표현입니다. 침묵은 잠잠함이라는 뜻 말고도 평안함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영혼은 편히 쉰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내 영혼은 편히 쉴 수 있는 것은 나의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 있기에 우리의 상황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우리의 영혼이 편히 쉴 수 있다는 고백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물론 다윗도 이러한 고백을 쉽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고백은 이전에는 크게 흔들렸다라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흔들릴 만한 큰 위기가 있었지만 이제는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결심하게 되는 것이죠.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는 흔들릴 수 있지만 넘어질 수 있지만 완전히 엎드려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처럼 오늘 본문 육 절에서 다윗의 나의 구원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확고한 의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절에서 내가 큰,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했지만 사실은 크게 흔들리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육 절에서는 이제는 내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서 하나님을 반석과 피난처로 부르면서 자신의 확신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마음 가운데 평안을 얻고 자신의 문제를 넘어서 이웃을 바라보며 그들에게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또 속마음을 털어놓으라고 하고 있죠. 이 말씀은 어, 한나의 기도를 떠오르게 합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오 절에서 한나는 슬픈 마음을 가눌 길이 없어서 저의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 놓았을 뿐입니다 라고 엘리 제사장에게 대답하죠. 아들을 간절히 원하는 마음을 주님께 쏟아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 가운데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또 하나님께 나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의 마음을 다 쏟아놓으며 또 기도함으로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주님께 우리의 일을 맡겨드리고 또 그 안에서 편안히 쉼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권면합니다. 구 절부터는 사람과 재물의 마음을 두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죠. 구 절 말씀에 그들을 모두 다 저울에 올려놓아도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은 반석이시고 산성이지만 사람은 입김보다 가벼운 존재, 즉 저울에 달아볼 것이 전혀 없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자신이 무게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저울에 달면 아무것도 없는 존재이고 헛된 것보다 더 가벼운 존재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당장은 너희의 힘든 상황을 면하게 해줄 것 같은 그러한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영원한 구원자 되시고 피난처와 산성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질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십 절에 재물이 늘어나더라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라는 것은 물질이 많아지는 것을 거부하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자신의 재물에 두지 말라는 것이죠. 인생에서 물질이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물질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또 그것을 우리가 즐기되 하나님만이 참된 안전을 주시는 분이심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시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통해 내가 배운 것은 권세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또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요? 권세이든지 사랑이든지 모든 것이 주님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권능이라는 것은 견고하고 강한 힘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권력의 주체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이죠. 비록 원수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또 일시적으로 권력을 행사하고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아니기에 곧 없어질 것이라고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내 앞에 상황이 불리하고 또 억울한 상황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한 것이 아니기에 결국에는 쇠퇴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무엇을 하든 어떤 일을 이루든 그 과정과 결과에 대해 하나님이 정확하게 행한 대로 갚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권세와 인자함은 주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편의 고백처럼 악인들이 득세하고 또 내 목숨은 위험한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지만 그 모든 힘과 인자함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에 맞게 악인을 심판하고 또 의인에게 사랑을 베푸실 것을 우리가 굳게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요새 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크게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 비록 우리의 상황이 불리한 것 같아 보여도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모든 권세와 인자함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